광주 국제세계수영대회 감동의 순간을 전 세계에 전해줄 국제방송센터가 오늘 문을 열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방송사 60여 개를 통해 지구촌 20억 명의 시청자들이 광주 수영대회를 시청하게 됩니다. 이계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하나, 둘, 셋!
세계수영대회 국제방송센터 IBC가 문을 열었습니다. 국제방송센터는 각 경기 현장에서 촬영된 영상과 음향을 취합해 전 세계에 알리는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전 경기장에서 제작된 방송 신호가 취합되고 그리고 전 세계 방송권자들에게 분배되고 전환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남부대 수구경기장 옆에 조성된 국제방송센터에는 영상 송수신실과 저장실, 품질관리실 등이 갖춰졌습니다. 모든 경기들은 국제방송센터를 거쳐 전 세계 60여 개 방송사를 통해 일제히 전달될 예정입니다. 시청자 수는 무려 20억 명에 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가장 성공적이고 신속하면서도 품격 높은 방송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지원하겠습니다.
국제방송센터에 이어 다음 달 5일 선수촌과 메인 미디어 센터까지 개관하며 국내외 미디어 관계자들도 속속 광주를 찾게 돼 전 세계의 관심을 더욱 끌어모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KBC 이계혁입니다.